조영호 대한민국 수호 장성단 육군 중장 별이 세 개입니다. 우리 조영호 사무총장 장군님이 지소미아 관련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충성! 지소미아, 참 제가 얼마 전에 이 꽃이름 같은 좋은 이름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괴롭고 위기에 처해서 되겠나 어, 하는 그런 뜻에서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 지소미아가 중단된다는 것은 우리나라에 너무나 너무나 심각한 것을 가져오기 때문에 오늘 시간이 좀 늦었지만은 간단하게 좀 조금 설명을 부언을 하겠습니다. 한일 간의 정보 교류협정 지소미아, 이것은 원래 이명박 대통령일 때 미국의 요청에 의해서 한일 지소미아 어, 정보보호협정을 체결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은 야당의 반대로다가 지금 여당 민주당의 반대로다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박근혜 대통령 때 한일 지소미아 요것을 박근혜 대통령 때 체결을 했습니다. 그때도 민주당이 강력하게 반대했죠. 그러나 미국이 이 지소미아 체결하는 것이 정말 한국에도 좋고 미국에도 좋고 일본에도 좋은데 꼭 체결하자 해서 체결한 겁니다. 그런데 미국이 왜 이 지소미아를 체결하라고 우리한테 강요하느냐 하면은, 어, 북한의 핵을 가지고 있고 미사일 발사를 하고 이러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데 우리가 직접 잘할 수 있는 거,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사진기로 촬영할 수 있는 거, 항공정찰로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잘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합니다. 그런데 미사일 발사하고 핵무기 실험하고 할 때 인공위성에서 보는 거, 또 전파를 잡아서 보는 거, 이런 것은 일본이 우리보다 열 배는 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 핵을 감시하고 미사일 발사하는 걸 감시하고 북한 저놈들이 무슨 횡재를 꾸미는 걸 감시하는 데는 이 지소미아가 꼭 필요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미국을 통해서도 우리가 일본이 미국에 줘서 미국이 우리한테 줘가지고 이렇게 통해서 쓰리 쿠션으로도 받을 수 있지만은 그것은 일본 말을 영어로, 영어를 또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하고 그러는 거에서 오류가 발생해가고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정부에. 군사정부에서는 시간이 아주 중요한데 이게 늦어지고 또 잘못 전파되면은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소미아를 체결해서 우리가 그동안 북한을 감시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을 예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중요한 것, 국방부 장관도 지소미아는 유지해야 된다고 하고 국정원장도 지소미아는 유지해야 된다고 하고 외무부에까지 지소미아는 유지돼야 된다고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과 종북 주사파들 청와대 앉아있는 저 사람들만 뭐라 그러느냐? 지소미아 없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미친 사람 아닙니까? 정말 미쳤습니다. 이 사람은 미친 자입니다. 이 미친 자한테 운전대를 맡기면은 우리나라 정말 위험합니다. 따라서 이 사람 빨리 끌어내야 됩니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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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지소미아를 파기한다는 것은 이 한일 간의 관계 이것이 아니고 어떤 의미에서는 미국과의 관계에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겁니다. 미국이 전략 중에, 세계 전략 중에 가장 중요한 전략이 뭐냐 하면은 인도 태평양 전략입니다. 인도 태평양 전략은 우리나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인도까지 중국을 포위하는 전략이 미국의 전략 중에 가장 중요하고 심각하게 미국의 안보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지금 유럽에서, 나토가 있는 유럽에서는 오십 년 내에는 전쟁이 안 난다는 그런 가정하에 모든 정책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있는지 극동 지역에는 언제든지 오늘 저녁에 전쟁이 날지도 모른다. 그래서 미국의 구호는 오늘 저녁에 싸울 준비가 되느냐? Tonight fight입니다. Fight tonight입니다. 그런데 문재인만 우리나라에 평화가 왔다고 합니다. 평화는 지 맘대로 갖다 주는 겁니까? 문재인 지가 하나님입니까? 저 사탄이 무슨 평화를 갖다 주겠습니까? 문재인 끌어내자! 끌어내자!
이 지소미아 내일 종료된다는 것은, 만약에 문재인이가 내일 지소미아를 종료한다는 것은 용의 비누를 띄는 거하고 겁없이 용의 비누를 띄는 거하고 이빨 하나 빼는 거하고 똑같은 짓을 하는 겁니다. 문재인이가. 저런, 문, 저런 사람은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북한을 위해서 있는 사람이고 중국을 위해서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한, 한미 이 지소미아 파기로 인해서 지금 문제가 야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신문에 보셨지요? 방위비 다섯 배 올리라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지소미아 꼭 유지해야 된다는 것을 문재인한테 강조한 겁니다, 미국이. 그러고 지금 그것도 안 되니까 주한미군 일개 여단을 사천오백 명을 철수하는 것 문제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한미군 철수하게 되면은 한미 연합방위체제가 깨지고, 연합방위체제가 깨지는 것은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번영을 누려왔던, 안전을 누려왔던, 평화를 누려왔던 남방 삼각관계, 미국과의 관계, 이것이 깨지고 어디로 가는 거냐? 중국 시진핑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완전히 과거 오천 년 동안 중국에 고생하고 고생, 정말 억압받던 시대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이런 것을 문재인이가 하려고 합니다. 요 얼마 전에 한 두 달쯤 전이죠. 그 제 친구 변호사가 한 명 있는데 이 친구하고 저녁을 먹여서 전, 얘기했습니다. 뭐냐? 야, 조국이 법무장관에 임명되겠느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얘기했는데, 변호사 하는 제 친구, 그 사람 서울대학교 나오고 아주 경기고등학교 나오고 머리도 좋은 사람이에요. 아주 훌륭한 검찰에서 오래 근무했고 훌륭한 변호사인데 그 친구 얘기가 자기는 조국을 법무장관에 절대 임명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연히 그 사람 말이 맞아야 되겠지요. 그런데 저는 네 말이 일리는 있는데 문재인이가 하는 행태로 볼 때 지금까지 한 번도 그렇게 합리적으로 결정한 것이 아니고 꼭 제멋대로 결정했다. 행태로 볼 때 나는 조국이를 법무장관에 임명할 거, 할 것 같다 하는 내기를 했는데, 사실 제가 틀리고 그 친구가 맞아야 되는데 아니에요. 제가 맞고 그 친구가 틀렸습니다. 문재인이 결정은 항상 거꾸로 갑니다. 거꾸로. 지금 우리나라를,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을 완전히 중국에 갖다 노예로 바치려고 하는 놈이 누굽니까? 문재인! 끌어내자! 끌어내자! 다시 한번 종북 좌파 문재인, 양심이 있고 생각이 있고 네가 인간이라면은 어떤 경우에도 지소미아를 파기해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일을 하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경고한다. 지소미아 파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문재인은 듣거라. 지소미아를 파기하면 안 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